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요즘에 자소서와 구술 면접에 관한 자료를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는데 이제 머리 좀 식히라고 시 한 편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참으로 좋아하는 시가 김상용 시인의 남으로 창을 내겠소입니다. 남으로 창을 내겠소. 밭이 한참 가리. 갱이로 파고 호미론 풀을 매지요. 구름이 꼬인다 갈리 있어. 새 노래는 공으로 들으랴오. 강냉이가 있걸랑 함께와 자셔도 좋소. 왜 사냐곤 웃지요. 이 작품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김상용 시인이 처음으로 쓴 겁니다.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에 문장사에서 발간한 시집 망향에 수록되어 있는 시인데요. 한번 잘 생각해 볼까요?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 아, 나 너희들 대학 가고 결혼하면 이제 너희 엄마 함께 저 시골에 가서 조그맣게 집 짓고 텃밭 가꾸면서 행복하게 살 거니까 너희들은 주말에 가끔 놀러 와라 라고 하십니다. 저는 그때마다 이 시가 생각났어요. 이제 집을 조그맣게 졌죠. 그리고 남쪽으로 창문을 낸 거죠. 즉 남향집이죠. 그리고 이제 텃밭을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아빠는 갱이로 그리고 엄마는 호미로 풀을 매고, 이제 그 다음에가 재밌어요. 구름이 꼬인다 갈리 있어 그랬는데 여기서 여러분 구름은 구름이 나를 유혹한다고 해서 내가 구름에게 갈 까닭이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. 이것은 구름은 세속적인 요소입니다. 내가 자연 속에서 이렇게 더불어 살아가는데 세속적인 요소로 너 왜 거기서 사니? 돈 많이 벌고 문화생활 잘 해야지 라고 주변에서 유혹한다 할지라도 나는 갈 까닭이 없다, 안 간다 이 얘기입니다. 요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, 여러분들은 좀 그렇겠네요. 부모님들께서 좋아하는 자연인이라고 하는 프로가 있는데 여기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그 다음에 새 노래는 공으로 들으려고 그랬습니다. 새 노래, 자연의 소리죠. 이것은 공, 공짜로 듣겠다. 그리고 이제 아내와 내가 열심히 농사 지은 거 있죠. 강냉이. 이건 강원도 사투리죠. 옥수수가 있걸랑 여러분 모두 와서 함께와 드셔도 좋습니다. 그럼 여기서 왜 그렇게 사냐라고 한다면 그냥 웃지요. 이게 끝입니다. 참 전원적인 작품이죠. 너무너무 아름답죠.
이제 요 작품을 다른 사람들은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 있는데 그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국문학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저는 액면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첫 번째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비평적으로 보는 것, 이것도 분명히 해야 하겠기에 저의 시각보다는 이제까지 다른 학자들, 교수님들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제가 살짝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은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구술 면접 준비하는 과정 속에 힘들면 우리가 그런 얘기 있죠. 공부로 공부를 휴식을 취한다라고 하는 말처럼 여러분들과 공부하다가 요 다음에 것을 한번 또 올려드릴 텐데, 여러분들이 바로 듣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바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릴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